안녕하세요. 김광욱노무사입니다. 이제 노동조합법 알자 제삼 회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회차 강의의 주제는 노조, 노동조합 규약과 그리고 설립신고에 관한 것입니다. 어, 우리 헌법 삼십삼 조에서 노동삼권을 보장하고 있으니까 근로자는 어, 단결권을 행사해서 자유롭게 노동조합을 설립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 두 명 이상이면 노동조합을 조직으로서 설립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노동조합도 조직이니까 그 조직을 설립하고 운영하려면 거기에 관련된 규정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어, 규정을 노조규약이라고 하는데요. 이 노조규약을 반드시 만들고 또 설립총회를 이제 함으로써 노동조합은 설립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이 설립한 그 사-, 내용을 신고를 하게 될 때, 그래서 설립신고증을 교부받으려고 할 때 반드시 노조규약을 첨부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노조를 조직하시려고 하는 근로자라면 당연히 이 노조 규약을 처음부터 잘 만드실 필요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흔히 노조 규약을 이 헌-, 노조의 헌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노조의 가장 기본이 되는 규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노조의 가입을 누가 할 수 있는가부터 시작해서 노조의 어떤 기관을 두게 되는가, 그리고 노조가 어떻게 운영되고 어떤 활동을 하는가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사항들에 대해서 바로 이 노조 규약에 정해놓으면 그 규약에 의한 내용에 따라서 노조는 움직이게 되고 진행되게 된다는 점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조 규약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노동조합법 십일 조에서는 이 규약에 적어야 될 필수적인 그 기재 내용들을 다음과 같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같이 그 교재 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바로 그 노조 규약에 기재해야 될 사항에 대한 규정을 쭉 보실 수 있습니다. 거기 사 호에 보시면 조합원에 관한 사항이 있죠. 그러니까 노조에 가입할 수 있는 자격, 이걸 규정하는 것이죠. 어, 예를 들면은, 어, 해고된 자라 하더라도 무조건 노조에 가입하는 게 아니고 바로 그 노조 규약에 해고된 자가 노조에 가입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있을 때 해고된 자는 노조에 가입할 수 있게 된다는 점, 이건 아마 제이 회차 강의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것입니다. 또 육 호에 보시니까 대의원회를 두면 그 대의원회에 관한 상황, 노조는 총회가 보통 있는데 노조의 규모가 크다 보면 이제 대의원회를 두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필요한 경우에만 이, 여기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팔 호에 나오는 어, 대표자와 임원에 관한 사항, 이것은 어느 노조나 반드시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대의원회나 또는 대표자와 임원들에 대한 이런 내용들이 있다면 당연히 이들을 어떻게 선출하는가 하는 조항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어, 십사 호에 보시면 네, 임원 및 대의원의 선거 절차에 관한 사항이라는 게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어떤 과반수 득표자가 없을 경우에는 뭐 결선 투표를 하게 한다든가 하는 이런 내용들을 노조 규약에 정해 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노조의 기간이 정해지고 또 대의원이나 총회가 이제 결정되면 그러한 총회나 대의원회에서 어떤 것들을 의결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의결하는 정족수는 어떻게 되는가와 관련된 문제들, 또 어떤 경우에 회의를 시작해야 하는가 하는 이런, 어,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회의에 관한 사항이라고 거기 칠 호에 보시면 회의에 관한 사항이라는 그런 내용들이 규정되게 될 것입니다. 당연히 그 노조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재정을 우리 조합원들이 스스로 부담해야 되죠. 그것이 자주성의 원리니까. 그래서 조합비를 얼마나 내는지, 또 조합비와 관련된 회계사항은 어떻게 하-, 하는지에 대한 규정들도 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쟁의행위를 만약 하게 되었을 때 그에 따른 찬반 투표를 하게 되는데, 예, 그 결과를 공개하거나 또 투표자의 명부와 같은 그런 투표 관리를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규정도 노조 규약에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점이 십이 호에 들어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특별한 조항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 십일 호 노동조합의 해산에 관한 사항, 노조, 노동조합이 어떤 사유가 발생하면 해산한다 라고 하는, 어, 그런 규정이 만약에 노조 규약에 있다면 나중에 그 사유가 발생했을 때 노조가 해산될 수 있다는 점, 이런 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 호에 보시니까 아, 이렇게 만들어진 노동조합 규약을 어떤 절차로 변경하는가, 그때 변경의 의결 정족수는 어떻게 되는가 하는 점들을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십삼 호에 보시면 그 대표자와 임원의 규약 위반에 대한 탄핵에 관한 사항, 이건 노동조합의 민주성과 굉장히 관련되는 것인데, 노동조합 임원들이 전횡을 저지르지 않도록 방지하기 위해서 그들이 노조 규약을 위반하거나 다른 노동관계 법령을 위반했을 때, 네, 그럴 때 어떻게 탄핵할 수 있는가, 그들에게 어떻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가에 관한 그런 조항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십오 호도 아주 재밌습니다. 네, 규율과 통제에 관한 사항. 이것은 노동조합이라는 조직이 제대로 운영되기 위해서 그 조직원인 조합원들이 이 노조의 어떤 방침에 따르지 않을 때, 또 노조의 규약의 어떤 지침들을 위반했을 때, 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가 하는 점을 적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규율과 통제에 관한 사항, 이것은 조합원에 대한 규율과 통제라는 점을, 어, 기억하시고, 노조 간부, 노조의 대표자나 임원에 대해서는 탄핵이라고 하는 그러한 절차를 밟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런 두 가지가 바로 노조의 조직성에서 당연하게 인정될 수밖에 없는, 어, 그러한 조직 원리에 맞는 규정들이라는 점을, 예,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어, 규정되어 있는 이런 그 사항들을 잘 기재된 그러한, 어, 노조 규약을 반드시 만들어서, 예, 그걸 이제 총회에서 통과시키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첨부해서 노조 설립 신고를 하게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총회에서 이 노조 규약을 처음으로 작성하게 될 때 또는 변경하게 될 때는 반드시 조합원 개인들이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 네, 이 원칙을 지켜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특별 의결 정족수가 적용이 되는 것이 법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과반수 출석하고 예, 출석 조합원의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보통 그 노동조합 회의의 의결 정족수의 일반 정족수라는 것은 과반수 출석과 과반수 찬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 규약을 제정하거나 변경하는 경우에는 과반수 출석하였지만 그거는 같지만 그 출석 조합원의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 된다 하는 그러한 특별 의결 정족수가 규정되어 있다는 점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노동조합 규약이 때때로 이 노동관계 법령이 위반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규약에서 뭐라고 정해놓는가 하면 어, 여성은 임원에 선출, 선출될 수 없다, 뭐 출, 출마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어, 규정을 한다면 이건 당연히 헌법상 평등 조항에도 위반될 것이고 우리 노동조합법에도 그 평등 조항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당연히 위반하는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노동관계 법령이 위반되는 그러한 노조규약의 내용이 있다면 행정관청이 노동위원회의 의결을 얻어서 그에 대한 시정을 명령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강조하지만 노동조합은 자유롭게 설립할 수 있는 것이 근로자들에게 보장되고 있습니다. 다만 노동조합법 오 조 일 항의 단서에서는 공무원과 교원에 대해서는 법률로 따로 정한다고 했습니다. 공무원과 교원이 근로자인 것은 틀림없지만 그들은 헌법이 보장하는 공무원으로서의 신분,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의 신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반 근로자들하고는 조금 다른 특별한 지위에 있다고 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공무원과 교원에 대해서는 따로 법률로 정한다고 해서 거기에 따라 공무원 노조법이나 교원 노조법이 제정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노조를 설립하면 되겠습니다. 어, 교원이 공무원인가 하는 것은 공립학교 교원은 공무원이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죠. 교육 공무원이라고 합니다. 그 여기 구, 궁금한 점은 사립학교 교원도 공무원인가? 공무원 아닙니다. 사립학교 교원은 공무원이 아니고 일반 근로자입니다. 그런데 왜 그 교원에 대해서 따로 법률로 정하는가, 이런 의문이 생길 수 있는데, 네, 사립학교 교원도 일반 근로자이긴 하지만 그들이 하는 업무 자체가 그 교육이라고 하는 이 업무 자체가 좀 특별한 것이죠. 그래서 법률로서 따로 정하고, 특히 사립학교법 오십오 조에 보시면은 이 사립학교 교원의 복무에 관해서는 공립학교에 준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립학교 교원도 일반 근로자지만 그들의 복무 형태는 일반 근로자와 비슷한 것보다는 오히려 이 공립학교 교원, 즉 교육 공무원의 복무와 거의 비슷한 형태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거기에 이제 규정을 받는, 적용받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결국 그 사립학교 교원이라 할지라도 결국 따로 정한다고 하는 이 노동조합법 오 조 일 항 단서의 적용을 받을 수밖에 없고, 바로 교원노조법에 의해서 그 노조, 노조 활동이 규제된다는 거, 이런 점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노동조합 설립신고를 어떻게 할까요? 네, 설립신고서에다가 규약을 첨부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립신고서에 어떤 내용을 적어야 될 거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거기 교재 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네, 거기 박스에 정리가 되어 있는데 뭐 보시면은 뭐 금방 아, 이런 거는 신고해야 되겠구나 하는 거 금방 알 수 있죠. 여기 제출 기간이 조금 복잡합니다. 십칠 페이지 위쪽에 신고서를 어디에 제출해야 하느냐, 노동조합이 어떤 지역에 만들어져 있는가, 네, 노동조합의 그 설립 지역, 네, 여기에 따라서, 그리고 노동조합이 네, 단위 노동조합인지 또는 연합단체인지 하는 이런 구별에 따라서 그 설립 신고서를 제출하는 기간이 좀 다르다는 점에 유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뭐 이미 뭐 설립된 노조는 신경 쓸 거 없고요. 이거는 주로 우리 노무사 시험 치시는 분들이 좀 <laughs> 유의해서 보실 부분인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단위 노동조합이라는 말과 연합단체라는 말을 썼는데요. 단위 노동조합이 이제 일반적으로 보시는 노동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조직 단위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노조 하나를 만들면 그것이 일단 단위 노동조합이고, 이것이 이제 산업별로 뭉치든지 어떤 지역별로 뭉치든지 어떤 근거로 인해 가지고 서로 뭉치게 된다, 즉 연합하게 된다. 그러면 그게 이제 연합단체가 되는 거죠. 우리는 실무적으로는 이제 연합단체를 보통 이제 상급단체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여기 법적인 표현은 단위 노동조합을 우선 기본으로 하고 그 단위 노동조합이 모인 단체를 연합단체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합단체는 산업별로 모이는 경우가 있고, 그 산업별 연합단체가 전체 다 모이는 경우 그거는 이제 총연합단체라고 이제 표현을 하게 되는데, 이건 나중에 또 관련된 부분에서 다시 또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립신고서를 제출했는데 행정관청이 보니까 어, 거기에 뭔가 미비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규약이 첨부되지 않았다거나 또 규약을 제정하는 절차, 임원 선거 절차가 좀 잘못되었다거나 하는 것이 드러나면 어, 거기에 대해서 보완을 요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노조는 거기에 맞는 보완을 해서 새롭게 이제 신고서를 보완을 해서 제출해야만 이제 설립신고증을 교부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설립신고서에 문제가 없다면 삼 일 내에 설립신고증을 교부해야 되겠습니다. 이 설립신고증을 교부하는 예, 이것이 바로 이제 행정관청이 노조를 법적으로 인정해주는 거라고 볼 수 있지만, 여기 한 가지 유의할 점은 노조의 설립 시기가 언제냐라고 할 때 설립신고증을 교부받았을 때가 아니라는 점이죠. 설립신고증이 교부된다면 설립신고서를 제출했을 때, 처음에 접수시켰을 때, 그때에 노조가 설립된 것으로 본다는 점에서 약간의 시간적인 차이가 있다는 점에 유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노조 설립 시기는 설립신고증을 교부받았을 때가 아니고 설립신고서를 제출해서 접수되었을 때, 그때에 인정이 되는데, 다만 조건은 설립신고증이 교부되었다는 조건 아래 설립 시기를 그렇게 인정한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어, 어, 노조 설립신고서를 이렇게 받은 행정관청이 살펴보니까, 어, 이 설립신고서의 내용상 이 노동조합이 자주성이 없다 또는 목적이 적절하지 않다, 이런 결격 사유가 드러나게 되면 이때는 설립신고증을 교부할 수 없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선 보완, 보완 요구를 우선 하도록 하겠지만, 보완 요구를 인정하지 않고 듣지 않고 보완을 하지 않을 경우, 네, 그럴 경우에도 설립신고증을 교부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설립신고서를 반려한다, 이렇게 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가 있죠? 그 제이 조 제사 호 각목의 일에 해당하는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이게 바로 어, 우리가 보셨던 노동조합의 결격 사유, 자주성이 없거나 목적이 적절하지 못한 경우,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재 십팔 페이지에 보시면 그 내용이 박스 안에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 보시면 우리가 이 회차 강의 때 다 배우셨던 내용이라는 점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노조의 자주성이 없는 경우는 언제입니까? 근로자가 아닌 자가 가입하거나 사용자 또는 사용자 이익 대표자가 가입하거나 경비의 주된 부분을 사용자로부터 원조받는 경우, 이건 자주성이 없는 결격 사유죠. 그 다음에 목적이 적절하지 않은 결격 사유는 뭐죠? 네, 공제 수양 기타 복리 사업만을 목적으로 하거나 주로 정치운동을 목적으로 한다면 목적이 적절치 않은 결격 사유가 되겠습니다. 그런 사유가 있을 때는 결국 거기에 대해서 보완을 해주지 않을 때 결국 노조 설립신고증을 교부할 수 없고 설립신고서를 반려하게 된다는 점 금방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설립신고서를 교부받는 게 노조한테는 왜 중요합니까? 설립신고증을 교부받은 노조를 뭐라고 한다고요? 법내 노조, 법적 노조라고 하죠. 그러니까 설립신고증을 교부받지 못한 노조, 노조를 이제 법외 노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조는 맞는데 법 외, 이 법에 의한 노조가 아니다는 거죠. 그러나 노조를 설립하고 설립신고를 해서 설립신고증을 교부받았다면 그 법에 의한, 이 법에 의한, 즉 노동조합법에 의한 법적인 노조, 법내 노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법내 노조가 되었을 때는 그 노동조합이라는 명칭을 사용할 수 있고, 노동쟁의 조정 신청할 수 있고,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도 할 수 있고, 조세도 면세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몇 가지 노동조합을 보호하는 조항들이 적용되는 경우는 바로 법내 노조일 때만 그렇다. 즉 설립신고증을 교부받은 노조에 대해서만 그러한 보호조항이 적용된다는 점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반대로 말하자면 법외 노조, 설립신고증을 교부받지 못한 어, 그런 노조의 경우에는 노동조합 명칭을 사실은 사용할 수 없다. 굉장히 큰 제한이라고 보겠죠. 또 노동쟁의 조정 신청할 수 없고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 법외 노조가 사용자에 대해서 단체 교섭을 요구하면 사용자는 당연히 그 교섭을 안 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그 교섭이 거부되었다고 해서 부당노동행위라고 구제 신청을 해봐야 그것은 노동위원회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법의 노조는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 자체를 할 수가 없다는 이러한 법 규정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다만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그런 단체 교섭 거부 같은 것은 이제 이 법의 노조가 직접 신청하려고 하다가 신청을 못하게 되는 이런 경우지만, 만약에 어떤 그 근로자들이 노동조합을 설립하려고 좀 서로 간에 뭐 의논을 하고 회의를 하고 이제 이러는 것을 사용자가 간파하고 그걸 방해하려고 하는, 노조를 설립하지 못하게 하려는 그런 방해하는 행동을 했을 때, 우리 부당노동행위 중에는 이제 불이익 지급이라고 하는 그런 부당노동행위 또는 지배개입이라고 하는 부당노동행위에 해당하는 형태인데, 이 문제에 대해서 그 근로자 개인이, 근로자 개인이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이거 참 유의하실 점입니다. 그래서 법의 노조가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할 수 없다는 건 그 노조 자체로서 할 수 없다 이 말인 겁니다. 네, 그러나 어떤 근로자 개인이 자신의 노동 삼권을 침해하는 또는 방해하는 그런 사용자의 행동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다. 노조가 설립되기 전이라도 그것은 가능하다 하는 점을 분명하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어, 특징이 바로 노동조합 설립 신고증을 교부받았느냐 아니냐, 즉 법내 노조냐 법외 노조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다른 효과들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동조합은 어, 설립된 이후에 거기에 대해서 법인격을 취득할 수도 있습니다. 법인격을 취득하는 방법은 교재 십구 페이지에서 보시듯이 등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법인으로 노동조합을 설립하게 되고 그 등, 법인 등기를 하게 되면 어떤 재산 관계에 있어서 특별히 그 책임에 있어서 좀 명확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 그런 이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등기를 하지 않더라도, 즉 법인으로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노동조합 자체는 민법 중에 그 비법인 사단이라고 하는, 등기하지 않은 법인으로는 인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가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만, 그러나 특히 재산관계에 있어서는 법인으로 등기를 한다면 그것은 좀 더 명확한 책임 한계를 인정받을 수 있게 되리라고 봐지는 것입니다. 그런 뭐 효과가 있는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일반적인 노동조합이라고 명칭을 붙이지 않고 어떤 지부 또는 분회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이고 있는 조직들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지부 또는 분회라는 명칭을 붙인 그 조직의 단위가 설립되어 있는 그 어, 기업의 어떤 지사라고 할까요? 그 기업의 단위를 보게 되면 그 안에서 자체적으로 어떤 근로조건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는 지역 조직이라면 여기서는 지부 또는 분회라 할지라도 노조 설립 신고를 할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특별하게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페이지에 나오는 교재 이십 쪽에 나오는 지부 분회 등의 노조 설립 신고라는 이 법적 조항은 바로 노조 설립의 자유를 충분하게 인정해 주려는 그러한 법적 취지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설립신고를 하고 이제 진행 중인 활동, 활동 중인 노동조합은 매년 그 노동조합의 어떤 변경사항이 있다면 그것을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변경신고해야 되는 사항들은 그 삼십 일 이내에 행정관청에 변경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고, 어, 특별히 어, 규약 변경이나 임원 변경, 또 조합원 수의 변경 이런 것들은 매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행정관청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다는 점, 그런 점을 교재 이십일 쪽에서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조 규약과 노조 설립과 관련된 설립신고와 관련된 내용들을 다 살펴보았고요. 어, 필요하시다면 판례해부 십사 번부터 십육 번, 네, 그리고 이십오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의 그 판례해부들이 네, 특별히 노조 규약과 관련된 네, 그러한 판례들로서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런 포인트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삼 회차 강의를 마치고요. 이제 다음 제사 회차 강의 때는 이제 해고된 자가 노조에 가입했을 때 어떤 정도로 활동이 허용되는가 하는 점들에 대해서 좀 정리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사 회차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